2022년 10월 7일 금요일 경제 뉴스 모닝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원달러 환율이 6일 장중 1400원 밑으로 떨어졌다. 달러 강세가 주춤한 가운데 외국인이 한국 주식을 매수하고 중국 위안화가 역외 시장에서 강세를 보였기 때문이다. 환율 하락은 달러 강세가 주춤한 영향이 크다. 미국의 고용 호황 둔화로 페드의 긴축 강도가 약해질 수 있다는 기대가 작용했다. 주요 6개국 통화 대비 달러화 가치를 나타내는 달러 인덱스는 한때 111을 넘었지만 현재는 110대에서 움직이고 있다. 환율이 본격적인 하락세에 접어들었다고 보긴 이르다. 11월 중간선거를 앞둔 미국은 강달러로 인한 물가 안정이 시급할 것이기 때문에 다음 달 2일 열리는 FOMC에서 매파적인 메시지가 나온다면 환율은 다시 올라갈 여지가 있다. 반도체 수요 감소와 공급 과잉이 동시에 발생하며 가격 하락세가 이어지는 가운데 삼성전자가 정면 돌파를 선언했다. 감산 계획을 밝힌 미국, 마이크론과 달리 경기 하락기에도 감산할 계획이 없음을 공식화한 것이다. 메모리 반도체 관련해서는 200단 이상으로 쌓아올린 양산 제품을 공개하면서 기술력 우위를 입증했다는 평가가 나온다. 2024년에 9세대 V낸드 제품을 양산하고 2030년에는 첨단 V낸드를 개발하는 등 혁신적 기술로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하겠다고 밝혔다. 현재 차량용 메모리 1위는 마이크론인 것으로 알려졌는데 2025년까지 따라잡겠다는 계획이다. 신차를 작년 이맘때쯤 계약하면 길어야 7달이면 받았는데 지금은 등급, 옵션 상관없이 짧게는 16개월, 길게는 2년 반까지 기다려야 한다. 환차익이 큰 해외로 국내 물량까지 밀어주는 것 아니냐는 의심까지 나오는 상황이다. 그러다 보니 차를 받자마자 바로 중고차로 웃돈까지 받고 되파는 차테크도 성행하고 있다. 신차 품귀가 1년 넘게 해소되지 않고 있는 것은 차량용 반도체 부족 때문이다. 글로벌 파운드리 1위 기업인 대만 TSMC도 차량용 반도체 생산에 나섰지만 당장 숨통을 틔우긴 어려워 보인다. 세계 주요 산유국들로 구성된 OPEC 플러스가 하루 200만 배럴을 감산하기로 하면서 국제유가 상승이 불가피하게 됐다. 이 같은 감산 규모는 2020년 4월 이후 최대다. 사우디아라비아를 비롯한 OPEC 플러스 산유국들이 석유시장 보호를 명목으로 러시아 편임을 보여줌에 따라 러시아산 원유의 수출을 막으려는 서방 국가들의 시도도 앞으로 쉽지 않을 것으로 보인다. 바이든 대통령은 OPEC 플러스의 감산 소식에 근시안적인 조치라고 실망감을 드러내며 다음 달에 전략비축유 1000만 배럴을 방출한다고 발표했다.
빅4 회계 컨설팅 업체 가운데 한 곳인 KPMG의 설문조사 결과에 따르면 전세계 주요 기업 최고 경영자들은 앞으로 1년 안에 세계 경제가 침체에 들어가겠지만 침체는 짧으면서 완만할 것으로 예상하는 것으로 조사됐다. 경기 전망이 긍정적이라고는 하지만 고용시장에는 찬바람이 불 것으로 예상됐다. 전세계 CEO의 약 20%는 앞으로 3년 동안 고용을 늘리지 않을 계획이라고 답했다. 중국 위안화가 러시아 모스크바 외환거래소에서 사상 처음 달러를 제치고 거래액과 거래량 1위 외화에 올랐다. 이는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이후 미국 주도로 국제은행 간 통신협회에서 자국의 주요 은행들이 퇴출당한 러시아가 국제결제수단으로 위안화 사용을 늘렸기 때문으로 분석된다. 서방의 제재로 달러 기반의 글로벌 금융 시스템에서 밀려나고 있는 러시아가 중국과는 금융협력을 더 공고히 하고 있는 것이라는 분석이다. 중국은 2015년부터 운영해온 독자적 위안화 결제 청산 시스템인 CIPS 활성화를 위해 인도와 러시아를 끌어들이는 데 공을 들이고 있다. 6일 한국관광공사에 따르면 지난해 국내 캠핑 산업 규모는 약 7조 원에 달했을 것으로 추정된다. 전년과 비교하면 약 20% 성장했다. 그동안 캠핑용품 시장은 해외 유명 캠핑용품 브랜드와 국산 캠핑용품 전문 브랜드가 주류였다. 하지만 최근 캠핑의 인기에 힘입어 아웃도어 업체들도 슬슬 캠핑용품 시장에 도전장을 내미는 중이다. 하나은행이 고시한 10월 6일 오후 11시 57분 원달러 환율은 1411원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좋은 영상을 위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